안녕하세요, 남쓰기릿 남쓰입니다. 겨울왕국 제천 페스티벌 시즌 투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 남쓰가 겨울 축제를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번 겨울왕국 제천 페스티벌의 또 묘미는 뭐냐면 바로 퍼레이드. 대박! 퍼레이드, 퍼레이드! 아! <laughs> 우와! 안녕! 공주님 있어, 공주님! 와, 안녕하세요. 와, 대박이야. 말이 돼? 아니, 어떻게 제천 시내에서 이렇게 퍼레이드를 볼 수 있지? 어, 눈사람 마마 너무 귀여워. 눈사람. 안녕하세요. <laughs> 와, 와, 콩콩이 형들. 우! 와! 안녕. <laughs> 와우. 그리고 이번에 또 달라진 게 뭐냐면 겨울 감성 포토존이 있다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찾아서 사진도 찍어봐야겠다. 헐, 여기서 한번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겨울 감성 사진관. 곳곳이 포토존이야. 우와, 여기도 완전 벚꽃이야. 대박. 어, 저 봉황 봐봐, 봉황. 와. 세질 얘는 나야 나, 나야 나. 큐피트 화살. 하나, 둘, 셋, 퓨. 사실 진짜 하이라이트가 있어. 이번에 윈터 캐슬이 올라왔대. 성, 성이 이만큼. 제렌! 대박. 야, 빛으로 성을 만들어놨어.
문화의 거리에서 막 인형탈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지나가면은 다양한 인형탈들을 만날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제가 인형탈 찾아볼게요. 대박 대박! 백설공주랑 푸인가 봐. 오케이, 그럼 나 여기랑 사진 한번 찍을래. 하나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매엄 매엄. <laughs> 사랑에 빠졌다. 확실히 작년보다 많이 달라지긴 했네. 저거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니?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laughs> 아이 바이 바이 해줘. 아이 바이 바이 해줘요. 소원 성취했다. 감사합니다. 아니, 엘사 언니는 어디 갔어요? <laughs> 위에 벚꽃랜드라고 마녀 집이 있는데 이 문화의 거리에 또 마녀들이 돌아다닌다고 하는데 만나면 행운이라고 하니까 한번 제가 만나볼게요. Thank you. 어. <laughs> 아니, 마녀가 이렇게 적극적이야? 마녀랑 있으면은 뭐 있다고 했는데?
저희 지금 황금링을 드리고 있어요.
저도 주세요.
맞아, 뽑혀야 돼요.
뽑혀야 돼요. 미션을 세 가지.
<laughs>
근데 이상하다. 분명히 내가 알기로 마녀들이 굉장히 이쁘다고 했는데 여기 중앙공원 꼭대기에 마녀의 집이 있다고 하니까 마녀 만나러 가보자. 와, 여기 꼭대기 올라오니까 마녀의 집 있네. 와, 이거 그건가 봐. 눈 내리는 벚꽃나무. 야, 한번 마녀 있나 보러 가보자. 아니, 뭔가 진짜 마녀 있을 것 같은데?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laughs> 마녀가 왜 그거 쓰지? 오, 어, 이상하다. 분명히 마녀들 다 이쁘다 그랬는데? 그래, 내가 이거 지금 하려고 아까부터 막 사진 찍고 다녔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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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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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이게 기운이 왔다. 왔다. 나 어제 돼지 꿈 꿨다요.
아, 그리고 제가 마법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마법이요?
네, 일로 나와보세요.
헉. 우와. 대박, 대박. 오! 진짜 뜨거워. 아, 우와. 하. 이 남쓰가 작년 겨울왕국제천페스티벌 시즌 원 때도 왔었는데 이번 시즌 투가 더 볼거리도 많고 즐길거리도 많아진 것 같아서 내년 사실 쓰리가 살짝 기대되긴 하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기간이 십이월 이십일부터 일월 이십칠일까지 풍성하게 열리니까 여러분들 꼭 제천 놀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남쓰기릿 남쓰기릿 <laughs> 뺨!